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천에서 젖소 농장을 경영하시는 제 고객님 잠깐 만나보러 왔습니다. 지금 거의 해가 떨어졌습니다. 지금 제 앞으로 여러분 그 축사에 그 젖소 보이십니까? 지금 차들이 지나가고 있어서 축사에 젖소들이 약 한 50마리 정도 있고요. 지금 제 고객님 만나뵈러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젖소 보이시죠? 예, 이 친구들이 누군가 하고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올 때마다 짖는 저 개가 얼마나 큰지 소리가 굉장히 크죠? 여러분, 금방 제가 어마어마하게 큰 진돗개한테 물릴 뻔했습니다. 오, 10년 감사했습니다. 고객님이 나오지 않았으면 제가 물릴 뻔했습니다. 다행히 고객님께서 지금 여기 보이는 요 건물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젖을 짜는 곳인데, 여기서 제가 고객님 도와주세요 하는 소리 듣고 바로 나오셔갖고 제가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아쉽지만 오늘은 저희 고객님께서 젖을 짜는 시간이어서 앞으로 약 1시간 이상 젖을 짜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오늘은 2020년도 캘린더만 전달해 드리고 다음 기회에 또 고객님 찾아뵙고 또 제가 고객님을 위해서 섬길 부분이 있으면 제가 기쁜 마음으로 고객님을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그러면 마지막 일정지를 향해서 지금 나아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즐거운 저녁 시간인데 식사 맛있게 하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오늘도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